오늘은 연중 20주일 8월 25일 금요일입니다. 일독서는 룻기 1장 1절, 3절부터 6절, 14절부터 16절, 22절, 시편은 146편, 복음서는 마태복음 22장 34절에서 40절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의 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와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시편 146편입니다. 알렐루야. 내 마음 주님을 찬양하여라. 한평생 주님을 찬양하여라. 이 목숨이 있는 동안 수금 타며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너희는 권력가들을 믿지 마라. 사람은 너희를 구해줄 수 없으니 숨 한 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고 그때에는 모든 계획 사라진다. 복되어라 야곱의 하느님께 도움받을 사람, 자기 하느님께 희망을 거는 사람. 하느님은 하늘과 땅, 바다와 거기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분, 언제나 신인을 지키시고 억눌린 자들의 권익을 보호하시며 굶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주님은 묶인 자들을 풀어주신다. 주님은 앞 못 보는 자들을 눈뜨게 하시고 거꾸러진 자들을 일으켜 주시며 주님은 의인을 사랑하신다. 1독서는 룻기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웅들이 세상을 다스리던 시대에 나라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 그때 유다 베들레헴에 살던 한 사람이 모압 시골에 가서 몸부쳐 살려고 아내와 두 아들을 거느리고 길을 떠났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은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다. 그 뒤 두 아들은 모압 여자를 아내로 맞았는데 하나는 오르바요 다른 하나는 룻이었다. 거기에서 10년쯤 살다가 마르혼과 길론 두 사람도 세상을 떠났다. 이리하여 나오미는 남편을 여인 데다 두 아들마저 잃고 말았다. 그 무렵 야훼께서 당신의 백성을 돌보시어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이 모압 시골에 들려왔다. 나오미는 그 소식을 듣고 두 며느리와 함께 모압 시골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하였다. 그들은 다시 소리내어 울었다. 그리고 오르바는 시어머니를 껴안고 작별 인사를 하고 나서 자기 겨레에게로 돌아갔다. 그러나 룻은 시어머니 곁을 떠나려 하지 않았다. 나오미가 다시 타일렀다. 보아라, 네 동서는 제 겨레와 제 신에게 돌아가지 않았느냐. 그러니 너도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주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때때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를 웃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곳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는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께서 사두가이파 사람들의 말문을 막아 버리셨다는 소문을 듣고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몰려왔다. 그들 중 한 율법 교사가 예수의 속을 떠보려고 "선생님, 율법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큰 계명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이신 너희 하느님을 사랑하여라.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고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한 둘째 계명도 이에 못지않게 중요하다. 이 두 계명이 모든 율법과 예언서의 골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해 주신 으뜸계명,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말씀을 모르는 분은 없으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 앞에서 예수님이 다시 이 말씀을 들려주신다면 나는 어떻게 응답하고 싶은가요? 내 안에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을 예수님께 정직하게 아뢰어 봅시다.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는 말씀에서 내 몸같이란 구절에 초점을 맞춰보세요. 내 몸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잠시 주님을 마음 깊은 곳에 초대하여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계명은 대단히 소중한 우리의 보물이자 자원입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에서 갈등하고 혼란스러운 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귀한 잣대이자 표대가 되어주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다가온 이 귀한 계명이 내 삶을 향하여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귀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주님의 참된 사랑의 자녀가 되고 싶은 의향을 올려드리는 오늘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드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당신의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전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당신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오늘은 사도 바르톨로메오의 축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영원히 살아계신 하느님, 사도 바르톨로메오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주님의 말씀을 진실이 믿고 선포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교회가 사도의 믿음을 본받고 그의 가르침을 선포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평화를 위한 기도입니다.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보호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느님, 시시각각 빠르게 변하는 우리 일상 가운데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당 건축의 처음과 끝까지 교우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와 말씀에 더욱 집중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데 힘쓰게 하옵소서. 어려운 판단과 결정이 있다면 인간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교회를 위한 헌신과 서로를 향한 신뢰와 섬김의 의지로 모두 잘 극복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교우와 가정이 이 과정을 통해 더욱 하느님의 도우심과 사랑의 손길을 풍성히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기도합시다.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느님, 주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정위치 교우의 가정, 임관, 매연, 그리고 남편을 주님의 자비로운 손에 맡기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정위치의 교우 가정이 많은 역경의 상처를 이겨내며 부질없는 욕망을 버리고 생명에 대한 오만을 멀리하게 하시며 믿음의 덕과 바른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채워주소서. 거룩한 결혼을 통해 한 몸이 된 사람들을 한결같은 애정 속에 하나로 묶어주시어 어버이는 자애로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들은 어버이를 공경하여 화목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후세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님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저녁 기도를 마칩니다.
내 영혼 맡기나이다. 아버지 당신 손에 내 영혼 맡기나이다.